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완도 은솔팜입니다. 오늘은 우리 조사님들 네 분 모시고 카고 낚시 나왔습니다. 자, 이곳은 바로 우리 완도 바로 앞 내만입니다. 저희 베란다에서 한 오 분 거리도 안 되는 내만이고, 이 주 전에 우리 금동님과 우리 조사님들이 여기서 좀 약간 손맛을 봐가지고 그 물때 비슷한 물때라서 본류대고, 그래서 이쪽 보라테 앞에 나왔습니다. 자, 오늘도 최선을 다할 것이고, 요 며칠 제가 바쁜 일정이 있어가지고 낚시를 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못 올렸는데 우리 구독자님들이 왜 영상 안 올리냐고 걱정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아, 큰 걱정은 없습니다. 운 나쁘게 월요일 날인가 집회 가서 꽉 한번 치고 우리 진도 조사님께, 조사님한테 <clears throat> 죄송한 나름인데 우리 조사님이 팁까지 주시고 가셨습니다. 한 이십여 년 가까이 선장생활하면서 꽝 치고 팁 받는 거는 그날이 처음인 것 같았습니다. 진도 부부 조사님 감사합니다. 꼭 어떤 금전적인 걸 원한 건 아니지만은 선장 입장에서는 너무 죄송스러웠습니다. 그날 꽝 치고. 그래서 영상이 못 올렸고, 오늘은 정말 최선을 다해서 좋은 그림 만들어서 예쁘게 편집해서 영상 올리겠습니다. 바다가 주는 만큼.
아, 맞아.
뭐 같아?
진짜 이게 하나도 없어.
낚싯대가 몽둥이 때라서.
완전히 갔어.
그래, 가지고 갔는데 빠져본 거 아니야?
네. 없어?
에이, 빠졌구만. 오늘 두 번이나 그런다. 야, 간만에 입질 왔는데.
제대로 봤는데. 그 감정이 감정이 이거는.
우리 조사님 낚싯대는 고래도 잡을 낚싯대입니다. <laughs> 아쉽지만 또 열심히 보겠습니다. 아, 아깝다. 열 시가 넘었는데 입질이 없습니다. 자, 입질이 없다 보니까 이쪽 밖에서 우리 완도 읍 전경 한번 찍고 있습니다. 여기 완도타워가 보이고, 입질은 두 번 받았는데 아쉽게 놓쳤네요. 우리 이 번 조사님하고 사 번 조사님이 짝수가 문제인 것 같습니다. 입질을 두 번 받았는데 놓치고 분량이 안 나올 것 같아서 <laughs> 이렇게 주의 한번 찍어봅니다. 이 신족, 신지 이 지금 그림을 보이는 그 앞쪽에 보면은 데크길이 있습니다. 저, 오, 어, 또 왔어! 지금 사 번이 연타로 저쪽에 왔는데 왜 또 없어? 낚싯대가 너무 고래 잡은 낚싯대라서
가만 계속 가만 가만 가만.
어, 뭐, 뭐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어, 뭐가 좀 힘, 힘새가 이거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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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지금 확 갖고 왔어. 어?
또 빠져 없어?
아 뭐요?
낚싯대가 문제나?
아니야 지금
낚싯대는 색깔은 예쁜데 갯바위 한 십 퍼센트 이상 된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지금 고기가 다 잡아 먹으려고 그러는데도 지금 못 잡으면 안 돼 이걸.
어, 두 번이나 연타로 놓치네요. 아쉽습니다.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저 안쪽에는 데크길이 있습니다.
와.
그래서 저쪽 초소 끄트리까지 이렇게 가는 길이 있습니다.
아까 처음 왔을 때 완전히 딱 잡았어야 돼. 완전히 그냥 깨버렸어야 돼. 근데 이거를
또 놓친 것 같네요. 지금 세 마리째 놓치네요. 조금 아쉽지만 열심히 해야죠. <laughs> 우리 조사님 아쉬워서 <laughs> 지금 다 찍고 있어. <laughs> 자, 화이팅! <laughs> 아, 두 번째 포인트로 왔습니다. 이쪽은 신지 내동 쪽입니다. 아침에 음, 그 모라트에서 입질을 세 번 받았습니다. 근데 어째 우리 고기가 안 되려고 그랬는가 모르는데 세 마리 다 놓쳤습니다. 그래서 다시 또 이쪽 내동 쪽으로 왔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포인트긴 한데 이쪽은 바로 입구라서 좀 넓은 포인트 한번 잡아봤습니다. 지금 날씨는 야, 이런 날씨가 있을까 겨울에. 그 정도로 너무 바람이 한 점이 없네요. 바다도 잔잔하니 호수 같고 이 겨울에 안 춥고 날도 바람도 없고 바다도 잔잔한데 중요한 건 고기가 없, 없는 것 같습니다. 입질을 아직 못 받았습니다.
자, 그래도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그림 나올 때까지 낚시하겠습니다. <laughs> 오늘 영상 안 나오면 철 수 없으니까 우리 조사님들 더 열심히 하셔요. <laughs> 그래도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때가
오, 왔다, 왔다, 왔다.
뭔, 뭔지는 모르겠는데
있어, 있어, 오케이.
안 친다 그런데.
저기 뭐야?
원래 낚싯대가 그래서 그러나? 아니 도이 뭐 콕콕 쳐야 되는데 안 쳐 지금. 뜰채가, 뜰채는 이쪽에 있는데 뜰채들 각이나 저게 몰라. 잠깐.
어, 아, 저기다. 과우, 저기, 저기.
뭐요? 아싸 가오리. <laughs> 뜰채 대봐 그래도. 야, 역시 우리 몽둥이 때 첫수가 아싸 가오리입니다.
야,
아싸 가오리. 이거 그렇게 해도 표현해도 될란가 모르겠는데 조금 더, 네, 아니, 들어도 되긴 된다.
야, 들어, 들어, 방해, 들어, 들어, 방해.
야, 연날리기 가오리네요. 자, 이쪽 이쪽. 아이, 그 보인 김에 이쪽으로 보여줘봐.
아이고, 그래도 잘 잡네. 이야, 씨, 어복 있다.
자, 이쪽 봐요. 그래도. 아, 축하합니다.
어복 있네, 어복 있다.
<laughs> 이거는 솔직히 축하할 것까지는 아니다. 우리 주종이 강성돔인데. 뭐, 아니에요? 멀리 진섬, 모항도, 모항도와 진섬 사이 뒤쪽에는 먼저가 있는데 저거 어딜까? 쭉 저기는 저기도 어딘지 모르고, 덕우도 소덕우도 없고 아닌데, 이쪽이 덕우도 같고 저기가 어디냐, 어딘지는 모르겠습니다. 앞에 내룡도, 뒤에는 생일도, 외롱도.
아, 나 진짜, 진짜.
풍력 발전기 쪽은 저기가 동고리 쪽, 그쪽 어딘데, 앞에는 내동. 음, 저쪽 보이는 데는 청산도입니다. 아, 고기가 안 나오니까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지금 조사님들 눈을 피하고 있습니다.
이런 한겨울에 이런 날씨 만나기도 힘든데 음, 고기가 없네요. 꼭 뻥치기 한 것 같은 그런 것 같습니다. 아. 자, 또 옮겼습니다. 지금 시간이 한 시가 다 돼가는데, 야, 아직 감성돔 얼굴을 못 봤습니다. 놓친 고기가 크다고 딱 세 번 입질 받았는데 그놈 놓치고 지금 헤매고 다니네요. 자, 그래도 남은 시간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우리 조사님들이 이제 우세사기 내가 얼굴 다 찍었고 오늘 꽝 찍은까 꽝 치더라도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laughs> 화이팅!
어? 안 치는데?
뭐, 아, 있는 것이 왜 낚싯대가 그래 심새가?
그러니까 안 쳐.
어? 왜 그래?
와! 뭐야, 뭐야, 뭐야?
야, 오늘 우리 선수들 못 믿겠다, 야.
어? 사 번인데?
못 살겠다. 이거 내가 내가 안 밥을란다, 안 밥을래. 오늘 네 번 사타수 무안타입니다.
확, 확실히 왔어요?
어. 어. 할 말이 없네, 할 말이 없어. 자,
야, 씨.
아쉽지만 또 열심히 하겠습니다. 본인밖에 모르는데 어떻게 하겠어.
집에 가자.
자, 결정적으로 또 음악까지 나오네.
환장한.
아, 오늘 운세사도 돼요. 그럼 찍어서. <laughs> 자, 자, 오늘 세 마리 더 치고 첫 감시입니다. 이거 한 사이즈가 보니까 한, 한 육 자가 넘을 것 같은데. <laughs> 자, 아니, 좀 낚시 풀어요. 살려주면 되겠네.
네.
자꾸 살려줘요. 누가 그럴 때 놓아주는 미덕은 개코라. 그런 게 다 이 겨울에 나와. 아이고 못 살겠네. 나 그대로 올릴 거요.
드디어 왔다.
오, 나이스.
야, 오케이, 감성이다 그너.
감사이다, 감사이다. 와.
야, 꽝은 면했다마는 이걸 올려야 될란가. 어떨 때 돼요? 한 삼십오는 되네.
아.
야, 지금 몇 시야? 두 시 다 됐는데 이놈.
아까 그 놈인가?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아, 어렵네. 축하합니다. 그럼 안 나왔으면 진짜 큰 일 날 뻔했다. 큰 일 날 뻔했어. 한 삼십오는 그래도 되네. 야, 그럼 아니었으면 진짜 우세 살 뻔했다.
체면치 되겠다.
계속 찍고 싶다 진짜 사실은. <laughs> 아닌데?
삼십오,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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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아니, 또 줄에 걸려버렸지? 또 빠져버렸어.
아니, 아니, 아니.
빠졌어, 빠져.
걸렸다고?
빠졌어.
빠졌어? 아니.
마무리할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아, 오늘은 좀 아쉽습니다. 참 겨울 날씨치고는 바람도 없고 참 하늘도 이렇게 깨끗하고 바다도 잔잔했는데 모라테에서 세 번 입질 온 거 놓치고, 그 다음에 내동 가서 한 마리 놓치고, 이쪽 개머리 와가지고 한 마리 걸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조사님들 보기도 좀 그러고 오늘은 오타수 일한타인데 그것도 씨알도 한 삼십오나 되는 한 마리 잡았습니다. 야, 이렇게 고기가 안 나올까요? 우리 지인 말로는 저쪽 신지 내종, 내동 쪽은 뭐 뻥치기를 했다고 하는데, 원래 고기를 못 잡으면 이렇게 핑계거리가 하나씩 나오기를 선장은 은근히 바랍니다. 야, 오늘은 여기저기 많이 다녀봤는데 헛되게 기름만 떼고 다닌 것 같습니다. 또 오랜만에 또 카고 나와서 재미도 못 보고, 또 내일부터는 이제 명절입니다. 아, 이 한 마리를 안 올리려는데 그래도 명절인데 명절 인사를 해야죠. 우리 촌놈들한테는 내일 모레가 진짜 설입니다. 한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내년에도 건강하고 멋진 조황 많이 잡으셔가지고 제가 화면에 멋지게 촬영하고 예쁘게 포장해서 잘 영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우리 조사님들 내년에도 대박 나십시오. 지금까지 꽝친 완도 은솔팜이었습니다. 항상 고맙고 감사합니다.